자, 이제 최대 공약수는 어떻게 구할까라고 했는데 최대 공약수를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자, 주어진 것은 민준의 반 남학생 십팔 명과 여학생 십이 명이 모둠 활동을 하려고 한다. 각 모둠별로 남학생과 여학생 수가 각각 같다고 할 때 몇 개의 모둠으로 나눌 수 있는지 알아봅시다. 남학생은 십팔 명이고 여학생은 십이 명이므로 십팔의 약수와 십이의 약수를 구해보면 십팔은 어때요? 어, 우리가 작은 수니까 바로 구해봅시다. 일, 십팔, 이, 구, 삼, 육 이렇게 해서 약수를 구할 수 있겠죠. 아니면 십팔을 소인수분해하는 걸 배운 대로 하자면 이, 구, 십팔이므로 이 곱하기 삼의 제곱이죠. 소인수분해를 하면 그럼 앞에서 배웠던 방법대로 표를 그려서 구할 수도 있겠죠. 일, 삼, 삼의 제곱, 일, 이 해서 일, 이, 삼, 이, 삼은 육, 삼, 삼은 구, 이, 구, 십팔 이렇게 구할 수도 있겠습니다. 십이의 약수도 구해보면 일, 십이, 이, 육, 십이, 삼, 사, 십이 이렇게 해서 약수를 구해도 되고, 역시 마찬가지로 십이를 소인수분해를 하면은 사, 삼, 십이죠. 사는 이의 제곱이고 삼 이렇게 해서 표를 구해서 같은 방법으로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일, 이, 이의 제곱, 일, 삼, 이, 이, 삼은 육, 사, 사, 삼, 십이. 자, 그러면 이렇게 했을 때, 어, 모둠별로 남학생과 여학생 수가 각각 같도록 할 때, 각각 같도록 한다고 그랬죠. 같도록 한다는 말이 무슨 말이죠? 여기에서 같게 되는 건 뭡니까? 일이 같고 이가 같고 삼이 같고 그 다음에 육이 같죠. 그래서 같게 만들 수 있는 것은 일, 이, 삼, 육 명씩 모둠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럴 때 이 같은 약수가 바로 십이와 십팔의 공약수가 됩니다. 즉 공약수를 한 번 더 써보면 일, 이, 삼, 육이고 이때 공약수 중에서 제일 큰 것을 최대 공약수라고 합니다. 공약수 중에서 제일 큰 거. 따라서 십이와 십팔의 최대 공약수는 육이 되겠죠. 또 공약수는 이 최대 공약수인 육의 약수가 됩니다.
자, 이제는 소인수분해를 이용한 최대 공약수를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자, 예를 들어서 이십사와 십, 아, 팔십사의 최대 공약수를 구해보면 이십사를 소인수분해하면 이의 세제곱 곱하기 삼, 팔십사를 소인수분해하게 되면 이의 제곱 곱하기 삼 곱하기 칠로 나타납니다. 자, 이럴 때, 어, 소인수분해를 한 이 결과를 가지고 최대 공약수를 구하는 방법은 어, 이라는 소인수가 이십사와 팔십사의 공통으로 있죠. 그래서 이 공통으로 있는 소인수 중에서는 작은 것을 택합니다. 이의 제곱. 그 다음에 삼, 삼 같이 삼이 하나씩 들어가 있죠. 그런데 칠은 팔십사에는 있지만 이십사에는 없죠. 없는 것은 공통이 안 되므로 공통인 소인수 중에서 가장 지수가 낮은 것을 택하면 됩니다. 즉 소인수 중에서, 공통인 소인수 중에서 작은 수를 택한다. 이렇게 기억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럼 한 번 더 정리를 해서 소인수분해를 이용한 최대 공약수를 구하는 방법은 제일 먼저 해야 될 것이 그 두 수를, 주어진 수를 각각 소인수분해하고 두 수의 공통인 소인, 소인수인 이의 거듭제곱 중에서 지수가 작은 이의 제곱과 지수가 같은 공통인 소인수 삼을 택한다. 그리고 이 택한 것을 모두 곱하면 바로 최대 공약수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두 수의 최대 공약수는 그 수를 각각 인수분해하여 거듭제곱으로 나타낸 후, 한 번 더 정리하는 겁니다. 두 수의 최대 공약수는 소인수분해를 해서 거듭제곱으로 나타낸 다음에 공통인 소인수의 거듭제곱에서 지수가 같으면 그대로 하고 지수가 다를 경우에는 지수가 작은 것을 택해서 곱하면 최대 공약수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방법으로 그러면 주어진 문제를 한번 풀어봅시다. 두 수의 최대 공약수를 구하라 했는데, 자, 공통인 게 뭡니까? 여기서 공통인 소인수는 이가 있고 삼이 하나 있고 두 개가 있죠. 그러면 여기서 공통인 것은 이가 하나, 삼도 작은 걸 택하려 했으니까 삼 하나만 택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삼은 육이 최대 공약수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 수는 마찬가지로 이, 자, 이가 앞에도 있고 뒤에도 있죠. 칠도 하나씩 두 개 있고, 그러면 이라는 소인수와 칠이라는 소인수가 공통인데 그 중에서 작은 것, 지수가 작은 것, 이는 세 개, 두 개니까 두 개를 써야 되겠죠. 칠은 하나 있고 두 개가 있으니까 하나만 쓰는 겁니다. 그래서 사, 칠이 이십팔 해서 두 수의 최대 공약수는 이십팔이 되겠습니다.
다음에 이십오와 백이십오가 있는데 이십오라는 수를 우선 소인수분해를 해야 되겠죠. 오, 이십오니까 오의 제곱이 되겠습니다. 백이십오는 자, 끝자리가 오니까 오의 배수니까 오 곱하기 이, 오, 십, 오, 이십오 해서 한 번 더 곱하면 소인수분해하면 오의 세제곱이 되죠. 자, 그러면 여기서 오라는 소인수 하나씩 가지고 있는데 오의 제곱과 오의 세제곱이므로 최대 공약수는 작은 수인 오의 제곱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때 최대 공약수는 오의 제곱이 됩니다. 다음에 이십팔과 사십이를 역시 소인수분해를 해보면 이십팔이라는 수는 사, 칠이 이십팔이죠. 사는 이의 제곱이니까 소인수분해하면 이의 제곱 곱하기 칠이 되죠. 사십이는 육, 칠, 사십이죠. 따라서 육은 이, 삼은 육. 자, 소인수분해를 하면 이렇게 나타납니다. 여기서 공통인 소인수를 보면 이가 하나씩 있고 칠이 하나씩 있죠. 자, 그런데 이는 이십팔에서는 두 개가 있고 사십이에서는 하나가 있죠. 그러면 최대 공약수는 소인수의 지수가 작은 것을 택한다라고 했죠. 이 하나, 칠은 공통적으로 한 개씩이니까 같으면 그대로 곱하면 됩니다. 이 칠이 십사. 이제 주어진 두 수의 최대 공약수를 구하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자, 다음에는 이제 두 자연수 삼과 팔은 공약수가 일뿐이므로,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삼의 약수는 일과 삼, 팔의 약수를 자, 구해봅시다. 삼의 약수는 일, 삼, 팔의 약수는 일, 이, 사, 팔이 되겠죠. 그럼 여기서 잘 살펴보면 공통인 것은 일밖에 없죠. 이렇게 해서 공약수가 일뿐인데 이와 같이 최대 공약수가 일인 두 자연수를 서로소라고 합니다. 그러면 서로소는 뭐냐고 하면 최대 공약수가 일 하나뿐인 자연수를 서로소라고 한다. 바꿔 이야기하면 공약수가 일밖에 없는 수를 소인수라고 한다. 서로소라고 한다. 서로소. 자, 문제 삼은 다음 중 육과 서로 소인수를 모두 구하시오 했죠. 그러면 육이 뭔데? 이렇게 해서 육을 먼저 소인수분해를 해봅니다. 이, 삼은 육이죠.
육을 소인수분해 해보니까 어, 소인수가 이와 삼이 나옵니다. 자, 칠은 소인수가 뭡니까? 일, 어, 칠은 약수가 일하고 칠밖에 없죠. 그러면 이와 삼에서 육의 약수는 일, 이, 삼, 육인데 육하고 칠은 어때요? 일밖에 공통인 약수가 일밖에 없죠. 그래서 일밖에 없기 때문에 최대 공약수가 일이고, 즉 약수가 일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서로 소가 됩니다. 그래서 일 번은 서로 소. 자, 구는 보면 삼의 제곱이죠. 그러면 일 이외에도 뭡니까? 삼이라는 공약수가 있죠. 그래서 이것은 서로 소가 아닙니다. 십삼인 수는 약수가 일하고 십삼밖에 없죠. 왜냐하면 십삼은 소수이기 때문에 일과 자신밖에 약수를 갖지 않습니다. 그러면 육하고는 십삼은 서로 소가 되겠죠. 공약수가 일밖에 없기 때문에. 십육은 소인수 분해하면 사, 사, 십육, 이의 제곱 곱하기 이의 제곱, 이가 모두 몇 개입니까? 네 개가 되죠. 육에도 이가 있고 십육에도 이가 있죠. 그래서 서로 소가 안 됩니다. 자, 이제 세 수의 최대 공약수도 두 수의 경우와 같은 방법으로 구할 수 있고, 그 방법을 알아보면 두 개 이상의 자연수의 공약수는 그 수들의 최대 공약수의 약수이다. 즉 최대 공약수만 알면 공약수는 그 최대 공약수의 약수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예제와 문제를 통해서 어, 공부한 최대 공약수를 구하는 방법을 한 번 더 알아봅시다. 자, 최대 공약수를 구하면 예제에 주어진 세 수의 소인수분해를 해야 되겠죠. 삼십육이라는 수를 소인수분해하면 사, 구, 삼십육이죠. 사는 이 곱하기 이, 구는 삼 곱하기 삼이 되어서 이 두 개, 삼 두 개 해서 이의 제곱 곱하기 삼으로 소인수분해를 했습니다. 사십팔을 소인수분해하면은 어, 팔, 육, 사십팔. 팔은 이가 세 번 곱해진 수이고 육은 이, 삼은 육이죠. 따라서 이가 모두 네 개, 삼이 하나. 칠십일을 보면 팔, 구, 칠십이죠. 이제는 우리가 자꾸 문제를 풀다 보면 바로 알 수가 있죠. 팔은 이가 세 번 곱해진 수, 수이니까 이의 세제곱, 구는 삼, 삼은 구니까 삼의 제곱 이렇게 해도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처음에 연습할 때는 순서대로 빠짐없이 해야 되지만 숙달이 되면 어, 이렇게 해도 되겠습니다. 그러면 최대 공약수를 구하기 위해서는 어때요? 소인수 중에서 공통인 것을 찾습니다. 이가 다 있죠. 이가.
그 이가 있는 것 중에서는 어때요? 제일 작은 거를 하라 했죠. 이의 제곱, 네제곱, 세제곱이 있으니까 이의 제곱. 그 다음에는 삼을 보면 삼도 다 있죠. 삼도 두 개, 하나, 두 개니까 어때요? 제일 작은 지수는 삼이 한 개밖에 없죠. 따라서 사, 삼, 십이가 최대 공약수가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보면 삼십육, 사십팔, 칠십이와 같은 수의 최대 공약수를 구할 때는 먼저 각각의 수를 소인수분해 한 다음 소수의, 소인수의 지수가 작은 것을 택해서 곱하면 그 곱한 결과가 바로 최대 공약수가 되는 것입니다. 이제 주어진 문제를 다시 보면 소인수분해가 되어 있는 경우에는 공통인 소인수만 찾으면 되죠. 이, 삼, 삼, 이, 삼. 그러면 이가 제일 마지막 수에는 하나밖에 없죠. 삼은 두 개, 두 개, 네 개 있으니까 삼은 두 개씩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구, 십팔이 최대 공약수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 주어진 수는 이가 두 개, 세 개, 한 개 있고 칠이 있고 오가 있고 오의 제곱이 있죠. 그러면 공통인 것은 이밖에 없죠. 이럴 때 이가 지수가 작은 것이 하나밖에 없으니까 숫자는 크지만 최대 공약수는 이가 되겠습니다. 다음 세 번째 문제를 보면 어, 역시 소인수분해가 되어 있지 않죠. 그러면 소인수분해를 해야 됩니다. 이 곱하기 십, 이, 오, 십, 오십오를 하면 오의 배수이므로 오 곱하기 십일, 칠십을 하면 칠 곱하기 십이죠. 칠 곱하기 십은 어때요? 칠 곱하기 이, 오, 십. 자, 그러면 공통인 소인수를 찾아보면 어, 오가 하나씩 있죠. 그래서 이 문제는 최대 공약수가 바로 오가 되겠습니다. 네 번째 문제는 역시 소인수 분해를 하면 오십육은 어때요? 칠, 팔이 오십육이죠. 그래서 작은 소수를 먼저 쓰기 위해서 팔, 칠이 오십육이라고 하고 팔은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니까 팔, 이의 세제곱. 자, 구십팔을 해보면 구십팔은 이번에도 나왔죠. 이 곱하기 사십구가 되어서 이 하나 칠, 칠이 사십구, 칠 둘. 자, 백이십육은 어, 숫자는 크지만 어, 백이십육은 자리수의 합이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육이면 구가 되죠. 그러면 구의 배수가 됩니다. 어, 이런 것을 모를 때는 끝자리가 짝수이면 이 곱하기 육십사 이렇게 해도 됩니다. 그런데 새로운 것을 알아보기 위해서 큰 수일 경우에는 끝자리 두 개가 사의 배수이면 사의 배수, 즉 백이십육은 어, 사의 배수는 아니죠. 그러면 자리수의 합인 일, 이, 육을 하면 구가 되기 때문에 구의 배수라고 하고 구 곱하기 구, 일은 구, 삼십육이 남죠. 사, 구, 삼십육 해서 삼의 제곱 곱하기 이 곱하기 칠이 되죠. 이렇게 하면 빨리 소인수분해를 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백이십육을 다시 해보면 이의 배수라는 건 아니까 이 곱하기 이, 육, 십이, 이, 삼은 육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이 곱하기 칠, 구, 육십삼 해서 소인수분해를 하게 되면 같이 나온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다 이가 하나씩은 공통으로 있죠. 그리고 칠도 하나씩 있습니다. 그러면 주어진 수에서 최대 공약수는 이 하나, 작은 지수니까 칠도 하나죠. 그래서 이 곱하기 칠인 십사가 되겠습니다. 숫자가 크고 복잡한 것 같지만 차근차근 배운 대로 해보면 결코 어려운 문제는 아닙니다. 그래서 이런 배운 그 개념을 정확하게 이해를 하고 잘 이해가 되지 않으면 다시 한 번 더 들으면서 반복해서 확인을 해보세요. 그러면 어, 천천히 확인해서 자기가 충분히 이해를 해서 다른 문제를 풀 수 있을 때까지 반복하게 되면 어, 수학이 결코 어렵지 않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최대공약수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수고 많았습니다.